Wonderful! Beautiful! 야, 진짜 우리 형님들이 그렇게 원하고 원하던 차량이 드디어 입고가 됐습니다. 야, 진짜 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이 차 찾기 너무 힘들었거든요. 야, 주행거리도 너무 짧고요. 옵션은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오, 이 사이드 커튼도 전동이고요. 자, 리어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와, 리-, 어우, 착좌감은 그냥 끝내주고요. 야, 시트 색상 너무 이쁘지만 외관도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이 차 준비했습니다. 천만 원 중반대에 만날 수 있어요, 형님들. Wonderful, beautiful, unbelievable입니다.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와우, 예.
와우, 팀장님. 어, 팀장님 차량 소개하기 전에 어, 영어 공부부터 저한테 좀 배우셔야 돼서.
네.
Unbelievable, bubble이 뭐야? Unbelievable. 어? 창피하게 나 진짜.
아, 창피하다고?
Unbelie, unbelievable.
너도 못하네.
해보세요.
<laughs> 너도 못하네.
어, 어? 창피해가지고 내가 정말.
내가 필리핀에서 영어를 배워가지고 조금, 뭐, 조금 그래.
어. 뽕따이. 아, 어쩐지 필리핀 냄새가 나더라.
나도 인정, 인정, 인정.
음, 음.
하지만 재밌어. <laughs> 재밌대, 재밌대.
<laughs> 어, 음,
자, 그럼 된 거지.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진짜로 우리 형님들한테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왔던 차량인데, 와, 새롭게 입고가 됐는데 차 상태가 너무 좋아요.
음. 어, 맞아요. 어. 음, 네.
오프닝에서 보셨죠?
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이 차량 찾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어, 그죠.
거기에다가 진짜로 거의 음. 풀옵션급 차량이에요. 자, 썬루프도 들어가 있죠.
어.
요새 들어가 있는 옵션이 이 차량에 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 때문에 사실 깜짝 놀랐잖아요. 와, 여기에 이런 옵션들이?
와, 예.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만큼 진짜로 회장님 차고요.
어. 응.
이 신차 가격이 얼마였는지는 대충 알잖아요. 우리 넘버 투가 이 차량은 한 백 대 정도 팔아봤대요. 어? 진짜 여기 매장에 있는 차 다 판 거 아니에요?
백 대?
<laughs> 뻥이지?
백 대?
<laughs>
아, 조금 오버했는데, 한 사십 대, 오십 대 정도는, 예, 판매를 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그때 뭐 이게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이천 중반선 정도까지 올라갔던 차량인데 가격이, 가격은 우리가 마지막에 항상 오픈을 해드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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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죠? 어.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면은 우리 형님들 분명히 득템할 수 있는 가격이 나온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죠? 네.
자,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을 드리면요, 이천십사 년형이에요. 이천십사 년 에쿠스면은 마지막 모델이잖아요.
네. 그죠?
전자기어봉도 들어가 있고 뭐 adaptive cruise control에 없는 옵션이 다 없습니다.
어. 음. 네.
또 말 이어서, 자, 이천십사 년 삼월에 출고된, 음. 자, 에쿠스 신형이죠.
오. 네. 네.
삼팔공 Exclusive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오.
Exclusive 모델이면은 최상위 등급이잖아요.
응. 그죠?
삼팔공 모델에서.
네.
자, 람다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삼 점 팔, 자, 에쿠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죠?
전면부 설명 들어갈게요. 전면 유리 상태요, 깨끗해요.
음.
거의 돌틈 현상도 보여지지 않을 만큼 음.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썬팅 상태도 너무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어때요? 반대쪽은?
어, 반대쪽 깔끔해요.
그렇죠.
사용감 약간 있다는 것만 고지도 깔끔해요.
그렇죠.
오.
뭐 사용감이 없을 수는 없어요.
네.
주행거리도 십만 킬로미터밖에 아직 주행을 안 했어요.
음. 음.
그리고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음.
음. 자, 후드 부분도요 너무 깨끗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돌틈 현상 크게 없고요. 진짜로 요 정도 연식에 요 정도 주행거리에 요 정도 상태다 그러면은, 자, 중고차 외판 점수로 줬을 때 구십 점 이상 주고 싶을 정도로 와, 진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어, 맞아요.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어. 음.
자, 헤드램프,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어댑티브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막 눈깔 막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죠.
어, 어.
이거 어댑티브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음.
음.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예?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 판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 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차가 정차를 하면은 얘도 알아서 정차를 했다가 출발을 하면 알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응. 오?
그러니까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어. 야.
지금 나오는 차들 옵션으로 다 추가하는 옵션이잖아요.
어.
얘는 이제 기본으로 들어갔던 거고, 와, 그만큼 현대의 기술이 집약적으로 모든 기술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와. 응.
그만큼 또 이큐 구백이나 지구공도 인기 많잖아요.
응.
그래도 요 차를 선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승차감, 묵직함은 얘가 더 좋다라는 말을 많이 해요.
음. 그죠? 네.
그만큼 인기가 있는 차량이고요. <laughs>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했죠.
네.
<laughs> 욕하려고 그랬죠.
어. 어, 아니야, 하세요. 이, 어차피 저희는 다 포기했어요.
<laughs> 그래요?
네. 아, 하세요.
반대쪽 헤드램프 상태는 어때요?
어, 반대쪽도 깔끔합니다. 후드 부분도 뭐 사용감 약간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와, 근데 여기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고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뭐 눈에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땐 띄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깔끔해요. 음. 음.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휀다 상태는요 깨끗해요. 진짜로 거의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십구 인치 크롬 휠 적용되어 있고요. 크롬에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의 흠집이 있는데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되진 않았지만 약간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대형 세단의 기본이죠. 자, ghost closing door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너무 좋죠. 앞도 쪽은 오, 크게 문콕도 느껴지지 않을 만큼 오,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야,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 신차처럼 깨끗한 건 아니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썬팅 상태도 다 훌륭합니다. 자, 썬팅은 한번 재시공 하신 것 같고요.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해요. 하지만 여기 살짝의 문콕 들어간 부분이 있고, 뭐 콕은 아니고 칠이 살짝 까져가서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보기 흉하거나 보기 싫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지만 약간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은 또 고지를 해드려야 되니까 이런 부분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쿼터까지 오, 깨끗해요. 자, 이 정도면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외판 상태는 솔직히 중고차로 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점수를 주고 싶은 외판을 가지고 있고요. 야, 너무 훌륭하다. 그리고 이 에쿠스라는 차량을 타시는 분들이 애지중지 점잖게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문콕까지는 피할 수 없겠죠. 하지만 문콕이 뭐 많은 건 아니고 진짜로 군데군데 진짜 점 하나처럼 하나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어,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는 어, 이 크롬휠의 단점이 뭐냐면 약간 일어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까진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판은 훌륭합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훌륭하다라고 느껴지고 있고요. 자, 바로 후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뒷모습이 빵빵해. 그리고 너무 이뻐. 와, 뒷모습에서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야, 트렁크 부분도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브이에스 삼백팔십 Exclusive 등급의 차량이고요. 야, 엠블럼도 너무 멋있죠. 에쿠스. 자, 에쿠스라는 레터링이 너무나 멋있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후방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역시 에쿠스 타시는 분들은 점잖게, 그리고 애지중지 관리를 안 하실 수가 없겠죠. 자, 그만큼 애정이 담겨 있는 에쿠스 차량이고요. 최고 등급의 차량입니다. 사오공 빼놓고요. <laughs> 자, 그러면 리무진 빼놓고는 예, 최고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트렁크 공간이 광활합니다. 광활하고요. 자, 역시 에쿠스답게 요렇게 적재하실 때도 애지중지 이제 물건을 시-, 적재하신 거죠. 요런데 막 깨지거나 파손된 차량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 차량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널찍하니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스페어 수리킷 들어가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우리 몸소 보여주는 자, 우리 넘버투님께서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죠. 이런 건 제가 전문이죠.
그렇죠.
아, 자, 어.
전문이죠. 자, 옷도 자, 이런, 이런 거 실험맨, 실험맨 정신으로 왔기 때문에 어, 어때요?
어, 넓다.
야, 제가 볼 때는 골프백 네 개는 들어가겠죠?
어, 넓다, 넓어. 어. 응. 응. 아, 충분히 들어가.
어, 충분히 들어가죠.
어, 이 정도 충분히 들어가.
어, 제가 봤을 때는 넘버투도 한 세 명 이상은 들어갈 것 같은데 애가 조금 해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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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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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자, 운전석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오, 놀랬죠? <laughs> 어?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모서리 부분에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 깨끗합니다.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오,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오, 앞도어 쪽도 깨끗합니다. 그냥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뒷도어 쪽도 깨끗해요. 오, 쿼터까지 따봉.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예, 많이 남아있질 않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조금 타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 뒤쪽도 휠 상태는 깨끗해요. 깨끗하지만 모서리 부분에 살짝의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쪽 외판 상태도 깨끗한 준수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또 성능 기록부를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교환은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교환.
네. 어, 저 아직 안 불렀어요?
아니, 어, 너 어떻게 탈출했냐? <laughs> 자, 빨리 와주세요.
네.
장난치지 마시고.
자. 음.
자, 이 차량 보시게 되면은, 자, 앞쪽에 중고차에서는 앞산박이라고 하죠. 앞산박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라디에이터 서포터, 후드, 그리고 보조석 휀다까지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이번 운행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그래도 이제 교환 품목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이 나오는 거고요. 그만큼 저렴하게 준비를 한 차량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장.
네. 자. 자, 어, 슝.
자, 두 번째 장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 저희가 주행도 해본데 하체 잡음도 하나도 없고요.
어, 그죠?
자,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끝장나는 차량입니다. 네. 그만큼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관리하신 차량이고요. 그만큼 상태가 좋아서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차량 미세누유도 없는 올량호 차량입니다. 올량호 차량. 예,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매물이 별로 없어요, 요새는.
네.
마, 그쵸?
어, 그죠.
매물이 별로 없어서 팔고 싶어도 못, 못 파는 차량이었는데 음. 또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옵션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삼팔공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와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자, 역시 회장님 차답게 넓은 거주성을 가지고 있는 에쿠스 차량이고요. 뭐니 뭐니 해도 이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에쿠스 삼팔공 익스클루시브 차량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전국의 유일한 한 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에어컨도 보시게 되면은 후석에서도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에어컨 상태 보시면 공조장치도 후석에서만 따로 조절이 가능한 쓰리 존 auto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후석도 따로 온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열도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walk-in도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다 조절이 가능하고 이쪽 버튼으로도 조절이 가능한 walk-in 시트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후석도 다 reclining 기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어, 누워서 가는 거죠. 회장님처럼. 어, 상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열도 전동 사이드 커튼이 적용이 돼 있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석에 리어 커튼도 예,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너무 훌륭해요. 재시공을 한번 하신 게 딱 느껴지고 있고요. 자, 천장에도 이제 스웨이드이잖아요. 너무 보드랍고 어우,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 거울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썬루프도 들어가 있는 모습. 자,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들 흔치가 않거든요, 대형차에서. 하지만 얘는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옵션도 빵빵한, 자, 삼팔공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와우, 도어 트림도 너무 이쁘죠? 자, 브라운 가죽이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풍기는 차량이고요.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메모리 시트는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는 제가 조금 이따가 시연하는 거 보여드리고요. 자, 전동 사이드 미러 적용되어 있는 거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후측방 경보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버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윈도우도 예, 이음 없이 원터치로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동 시트 한번 상태 보여드려 볼까요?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동작 잘 되죠. 이렇게 헤드레스트도 다 자동으로 동작되고 있고요. 우리 외국인 형님이 구경하고 계세요. <laughs> 아이. <laughs> 저 차 탐나지 않아요? <laughs> 가셨네? <laughs> 자, 전도, 자, 시트 상태요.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이쪽에 옵션 한번 설명 들어볼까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전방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요추 받침은 이쪽에 들어가 있죠. 아, 밑에 쪽에 보시면 또 있네요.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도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탑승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고 실내 상태 어떤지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죽이라서 이렇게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지만 좀 더 멋스러운 분위기, 브라운 시트잖아요. 그래서 좀 멋스럽게 보이고 있는 시트가 어우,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탑승하시죠. 아, 그리고 말씀 빼먹었는데 보조석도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빨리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진짜로 실내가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럽고, 자, 빠져있는 버튼이 하나도 없어요. 그만큼 풀옵션 차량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사운드도 제가 들어봤는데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잖아요. 와우, 사운드도 진짜 끝장나면 제가 한번 들려드리고 싶은데, 아, 지금 저작권 걸릴까. <laughs> 자, 우선은 자, 이쪽부터 한번 그 계기판 상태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엘시디, 오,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만 사천십팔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상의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 가지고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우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고급차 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어댑티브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죠. 반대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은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블루투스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쪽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쪽에 계기판상에 딱 뜨죠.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음성으로도 다 내비 조작이 가능한, 예, 음성 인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차 이제 고속도로 주행하시다 보면 정차했다가 차간거리를 자동으로 유지를 해줍니다. 앞차가 정차를 해주면 얘도 정차, 출발하면 센터판이 팍 거리를 이제 인식하고 같이 출발, 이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와우, 에쿠스 삼백팔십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루링크도 가능합니다. 블루링크 가능하시면은 뭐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먼저 시동 걸고 공조장치 조작으로 해가지고 더울 때는 시원하게, 그리고 추울 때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블루링크 들어가 있는 거는 따봉이죠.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자, 쓰리존 이죠. 자, 운전석, 보조석, 그리고 뒷좌석까지 다 공조 시스템을 따로따로 조작할 수 있는 쓰리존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다라는 거, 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오, 씨디도 딱 들어보면은 소리가 너무 좋아요. 조금 들려드려 볼까? 와, 사운드 너무 좋죠. <laughs> 자, 끄도록 하고요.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억스 단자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 안 쓰실 때는 요렇게 닫아 놓으시면 너무 깔끔하죠. 예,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또 에쿠스, 자, 마지막 모델만의 장점 팔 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자기어봉. 이 전자기어봉은 되게 유명해요. 많은 차들이 이 전자기어봉으로 이제 교체를 많이 하시잖아요. 요거 이제 뭐, 뭐, 베라크루즈에도 넣고, 모하비에도 넣고, 많이 많이 넣어요. 한데, 이제 이거 누르고 이제 조작을 하잖아요. 이렇게 조작을 하는데, 이 에쿠스 이제 기어봉으로 조작하다 보면 요걸 누르면 빵 하고 깜짝 놀란 적이 엄청 많아요. 이 에쿠스 차량 말고 다른 차량들 소개할 때 요거 눌러가지고 깜짝깜짝 놀랄 때가 너무 많았는데, 그만큼 인기 있는, 자, 우리 뭐 피디가 말할 때는 이 그립감이 제일 좋대요. 자, 에쿠스 기어봉, 멋진 기어봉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요. 또 around view가 적용이 돼 있잖아요. Around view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보여드렸고요. Around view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 스노우 모드, 노멀 모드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컵 홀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부분 또 이제 흠집 나거나 뭐 기스나거나 이럴 부분 많은데, 어, 전차주님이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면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고요. 자, 디아이에스, 오, 조작 아주 부드럽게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좌석이 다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리어 커튼 버튼 들어가 있어요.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차량 썬루프도 적용되어 있잖아요. 지금 하늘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늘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밖에 안에서 하늘을 볼 수 있는 썬루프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썬루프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 실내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와우, 따봉이에요. 진짜 옵션은 진짜 지금 차들과 비교해도 빠지는 옵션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오, 엔진 상태도 진짜, 아, 실내에 들어왔는데 엔진 지금 시동 켜놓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건데 잡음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정말 정숙하고, 야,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자, 나가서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
와, 차 어때요?
어, 너무 좋아요.
네.
지금 사실 말하면 에쿠스가 제가 아까 초반에 말했잖아요. 내가 한 사오십 대 판매했다고 했잖아요.
네. 아, 그럼 백 대 영수씨 거짓말하는 거 봐.
지금 <laughs> 지금 실질적으로 사실 단가도 이제 많이 됐고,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가격이면 이제 이제는 살만하다.
<laughs> 네. 아, 그쵸.
예.
그런 부분도 있지만 매물이 별로 없어요.
음.
이렇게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는 전국에 유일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맞아요. 음. 맞아요. 어.
또 썬루프도 적용되어 있고, 야, 옵션이 지금 나오는 차량들에 들어가 있는 옵션이 이때 당시 이천십사 년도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고요.
음. 음. 예. 그죠. 응.
자, 승차감 하나는 오히려 이큐 구백보다 지 구십보다 더 좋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에쿠스 모델이고요.
어. 응. 네.
그만큼 저, 제가 몰아봤을 때도, 제가 실제적으로 느꼈을 때도 중후한, 와, 그런 매력은 에쿠스가 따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차량이었습니다.
응. 음. 그죠. 네.
그러면 간단하게 스펙 한번 다시 짚어드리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사 년 형이고요. 이천십사 년 삼월에 출고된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음.
단순 교환은 들어갔습니다.
네.
앞선박 들어간 차량이고요.
네.
이 부분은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만큼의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네.
Adaptive cruise control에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에, 와, 그리고 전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죠. 음.
커튼도 전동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넓은 실내 공간과 그리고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에쿠스 차량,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천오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놀랍네요, 진짜로.
와우, 차량 진짜 일 년 정도였으면은 거의 이 정도 스펙이었으면 이천만 원 넘어가는 차량이었고요.
와, 이 정도 스펙에? 와, 이천만 원 넘죠. 예, 예, 응, 응,
지금 현 시점에 감가가 너무 많이 된, 그리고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응,
이거보다 주행거리 많고 막 차대 사고 있는 것도 요 정도 대 가격이에요.
응, 맞아요.
하지만 얘는 차대 사고는 없고 단순 볼트 체결 부위만 교환됐다라는 점, 그리고 유일하게 브라운 시트라는 점, 그리고 썬루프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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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강력하게 어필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 한번 몰아보고 싶은데, 한번 구경해보고 싶으신데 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넘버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만 오십 대를 팔았다는 우리 넘버투님.
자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